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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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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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싱! 생! 생! 생기초 개념 국어. 안녕 동생들. <laughs> 여러분의 생생지락 최경일입니다. 아하. <laughs> 개념으로 싱싱, 생생지락으로 쌩쌩, 본격 생기초 탈출 대작전 강의. <laughs> 자, 우리 친구들과 훌륭한 국어 개념을 마주하기 위해서 이곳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최경일 선생님이고요. 아, 선생님은 생생지락의 가치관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고 있죠. 재미가 없으면 국어가 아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세종대왕님의 정치 철학인 백성들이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다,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우리 친구들 중학교 국어를 함께 재밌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선생님입니다. 특별히 이번에 <laughs> 싱싱생생 생기초 강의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선생님 개인적으로 너무나 뜻깊고 영광이고 어, 보람 있는 과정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본격 생기초, 생기초에 의한 생기초를 위한 <laughs> 생기초만을 위한 강의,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오티를 통해 가지고 아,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살펴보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공부하게 되는지, 왜 최경일 선생님과 생기초 국어 개념, 개념 국어 강의를 함께 해야 되는지를 우리 친구들이 알아가시면 너무너무 좋겠다. 국어 개념으로 어디까지 통할 수 있는지 함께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국어 개통 함께 열어보도록 하죠. <laughs> 자, 이사, 이 세상에서 말이야, 너무너무 어려운 일들이 참 많지. 그쵸? 어떤 것들이 있을까? 선생님이 이제 예, 곰곰이, 요쪽 라인이 괜찮아. 예, 곰곰이 생각해 봤단 말이지. 그죠? 아, 요런 게 있었어. <laughs> 사람의 마음을 없는 일이라고 어린 왕자에서 나오는 말이죠. 그죠? 그리고 혹은 뭐 겨울에 일어나 이불을 개는 일, 어, 눈꺼풀을 들어 올리는 일, 이런 일들이 참 어려운 일들이다 라고 친구들이 얘기해주고 책에서 봤는데요. 얘네들의 공통점은 뭐였던 거야? 가만 생각해 보니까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는 일이었던 거죠. 그죠? 공부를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 그죠? 분명히 가지고 있을 텐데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가, 무언가를 시작했는가는 확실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그러면 이 시작을 이 생기초 강의를 통해서 하는 건 어떨까요? 그쵸? 생기초 개념 국어가 그대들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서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이라고, 무슨 일이 특별한 일이 생길 거다라고 기대하는 건 씨를 뿌리지도 않았는데 추수를 기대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쵸? 지금 우리는 무언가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국어 만점, 그쵸? 생기초 탈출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아, 깨어나라. 내 안에 자신감, 그쵸? 이 생기초 개념 국어 강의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로 선생님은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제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선택이 뭐냐면 문제집을 사서 푸는 거예요.
서툰 친구들이 이렇게 먼저 한단 말이지. 그죠? 어, 근데 문제집을 먼저 사서 푸는 거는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왜? 섣불리 문제에 도전했다가 어떻게 되죠? 장마철을 경험하게 되죠. <laughs> 우수수 <laughs> 막 낙엽 떨어지듯이 비 오듯이 막 어, 떨어지게 되면, 아, 나는 국어하고 안 맞나 봐, 나는 국어를 못하나 봐, 이런 실패와 좌절 경험이 반복되게 되면 국포자로 이어질 수 있단 말이야. 그쵸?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여러분들은 자라나는 우리 새싹과도 같은 친구들은 성공 경험이 많았으면 좋겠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에, 머릿속에 개념으로 끄득끄득 차 있어야 되는 거지. 그죠? 내공이 탄탄해야지 다양한 문제들을 만났을 때 넘어지거나 좌절을 경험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섣불리 문제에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개념부터 차곡차곡 쌓아두셔야 되지. 그죠? 그래야지 이 성공 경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해드리고 싶습니다. 생기초 개념 국어 강의는 개념을 쏙쏙쏙 <laughs> 드리는 강의입니다. 이 개념도 막 그냥 막 가져온 게 아니라 누가? 최경일 선생님이 엄선해서 선별해가지고 이 강의는 선생님이 직접 만든 교안으로 진행되는 강의거든요. 자료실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무료 최경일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합니다. 그래서 뭐 별말 뭐 얼마나 무슨 말을 드려서 선생님의 그 어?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할까 <laughs> 싶었는데, 아, 뭐 그냥 갖고 왔습니다. 기사 좀 갖고 왔어요. 어, 기사. 명불허전입니다. 명성 헛되이 전하지 않은데요. 아, ebs 중학 프리미엄에서요, 올해 어, 이삼, 이삼 년도에 어, 우수 활용수기 시상식 이런 것들이 이제 어, 개최했단 말이지. 여기서 이제 김하윤 학생이 아, 전교 일 등, 아, 그죠? 대상을 받았어요. 아, 요 친구가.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여기죠, 여기. 요 친구가 이제 본인이 본격적으로 열심히 수강한 강의로 보이십니까? 국어 최경일. 아, 뭐 말해 뭐해? 어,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어, 보십시오. 어, 최경일입니다. 그죠? 아, 그냥 명불허전이죠. 그죠? 아, 또 요거 하나만 얘기하면 또 이제 설득력 떨어질 거야. 또 하나 더 갖고 왔어. 이번에 또 최우수상을 받은 학생이 또 선생님 강의를 또 즐겨 들었나 봐. 어, 중학프리미엄 국어 최경일 선생님의 강좌를 수강하면서 내신 점수가 많이 향상되었는데 인터뷰하면서 질문을 이렇게 한 거죠, 학생에게. 선생님의 강의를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세요. 이러니까 하, 또 이제 또 경일쌤 또 어, 잘 가르쳐요 뭐 이런 메시지. 아, 또 선생님이 이제 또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그런 내용이거든요. 등고잡이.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선 낮은 곳에서부터 출발해야 한다. 내가 모른다라는 겸손. 그죠? 뭐 이런 거 친구들에게 얘기하면서 배움의 중요성 노력의 중요성, 열정의 중요성, 예, 강조 드렸었는데, 아, 요 친구 또, 또 이렇게 또 성실하게 또 수행한 어, 친구가 이렇게 또 최경일 선생님이 대상과 최우상 친구들이 최경일 선생님을 언급했다라는 거지. 뭐 다른 말이 필요할까? <laughs> 어쨌든 그죠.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생기초 탈출 대작전을 위해서 말이야, 아, 특별히 아, 가려 뽑은 개념으로 어, 열과 성을 다해서 음, 이 불타오르는 눈빛, 그죠? 느껴라, 그죠? 그래서 함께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건 정말 음, 축복이다. 올해 들어 가장 잘한 선택이 될 거다. 감히 어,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싱싱생생 생기초 개념 국어. 자, 우리 친구들 크게 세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매 강의마다 일 단계 공부 마음을 다질 겁니다. 우리가 뭘 공부하는지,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한지, 그쵸? 마음을 다시금 차곡차곡 토닥토닥 다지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리고 훌륭한 개념 마주할 겁니다. 그리고 이 개념으로 어디까지 통할 수 있는가, 국어개통! 본격적으로 해볼 겁니다. 이렇게 세 단계에 따라서 우리 친구들과 매 강의 함께할 생각입니다. 선생님은 기본적으로 생생지락의 가치관을 외칩니다. 그쵸? 안녕 동생들, 여러분의 생생지락 최경일입니다. <laughs> 생생지락이라는 말을 선생님의 어, 수업 가치관, 그렇죠? 강의 가치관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세종대왕님께서 백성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아, 표현하고 있는 정치 철학이었는데요. 저도 이를 바탕으로 해서 재미가 없으면 국어가 아니다. 국어는 무조건 재밌어야 됩니다. 그렇죠? 특히나 이 생기초 강의는 정말 국어 어린이들이 듣는 거잖아요. <laughs> 국어 개념 어린이들이 듣는다라는 생각으로 쉽게 쉽게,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들만 그대들에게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기초 국어 개념으로 우리가 맺은 인연은 쭉 계속 될 거고요. 그렇죠? 어, 선생님 뭐 아시다시피 또 ebs 고등에서도 우리 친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아, 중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겠다 이거지. 그죠? 어떻게 같이 하겠는가? 그죠? 좋아요. 자, 생기초 개념 국어 본격적인 어, 본강에서 우리 친구들을 만날 건데요. 잘 몰라서 서먹했겠지만 알면 이해하게 되고 이해하면 사랑하게 됩니다. 이 국어가 결국에 그렇게 될 겁니다. 생기초 개념 국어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그 기적을 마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강에서 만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생생지락 되소서.